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해명사라고 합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그 제가 블라인드 사주로 사주를 하나 가져왔어요.
아, 네.
어, 이분에 대해서 좀 사주를 봐주시고 명쾌한 해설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네. 음력인가요? 양력인가요?
음력입니다.
아, 음력이에요? 아니, 그런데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활동성이 많고, 어, 조금 실속을 크게 안 차리면서 많이 베푸시는 분이네요. 우리 이 신의 세계에서는 이분한테 장군줄과 신장줄이 강하다고 그래요. 장군줄과 신장줄이 강하다고 말합니다. 이분을 봤을 때 크게 움직이는 사주예요. 동서남북 다니면서 바쁘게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, 어? 굉장히 화려한 직업을 갖고 있다 그러네요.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 좀 전에는 삼, 사 년 전에는 어려움이 많았어요. 고비가 많았다 그러죠. 어, 제가 봤을 때는 결혼은 아직 안 한 거로 보입니다. 맞습니까?
네.
아, 결혼은 아직 안 한 거로 보이고요. 올 하반기에 가서는 조금 구월부터는 더욱 지금보다 바쁘시고 또 이렇게 찾는 분도 많으시고 금전의 횡재수가 좀 많이 보입니다. 그런데 아마도 올 내년에는 금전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봅니다. 금전 관리를 자칫 잘못하다 보면은 공동탑이 무너지는 그런 형국이에요. 근데 이분이 누구십니까? 뭐 이름도 안 가르쳐주고 이렇게 보시라면 참 어렵습니다.
이분은요. 어, 이분은 어, 트로트 가수 임영웅님입니다.
네. 아, 그러세요? 음.
아, 트로트 가수 임영웅 씨를 저는 참 좋아하는데. 아, 그러시는구나. 어, 그런데 그 가수 임영웅 씨가 보니까 <clears throat> 굉장히 얼굴도 밝으시고 저도 가끔 봐요. 이게 시간 날 때 이렇게 보면은 노래도 참 잘하시는데 내년에 계묘년에 가서는 좀 운기가 그 달리는 말처럼 더욱 어, 상승을 해요. 운기가 상승을 하는데 건강으로 이분이 스트레스와 또 가슴앓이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혼자만의 그거는 이제 혼자만의 사생활이겠죠. 근데 상체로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또 이천이십사 년대에는 그 좋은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건강으로 많이 챙겨야 됩니다. 많은 스트레스와 또, 어, 그런 부분을 잘 신경을 써야 되고 아무리 바쁘셔도 병원에 가서 진단 한번 받아보셔야 돼요. 내년에 가면은 금전으로는 웃을 일이 많지만 인간과 금전으로는 아마도 크게 상승을 타서 좋은 일이 많아요. 그렇지만 또 조금 슬픈 일이 좀 보이네요. 사람이 건강해야지만 여기저기 다니면서 노래도 하고 사람도 만나는 거 아닙니까? 건강을 체크해 보시면서 내년에 많이 움직이셔야만 이분이 어, 서른셋에 가면서 운기가 오-, 오르면서 서른다섯에서 이 서른일곱에 가면은 정말 가정도, 어, 이루시면서 좋은 일이 많아요. 그리고 어, 노래도 잘하지만 이분이 숨겨져 있는, 어, 그런 특기가 좀 있어요. 어, 있고 사람을 만날 때는 늘 자기가 손해를 보면서 만나는 사람이에요. 딴 상대가, 음, 식사라도 한 번 사면 두 번, 세 번 사는, 사, 사시는 분이고 주변에 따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근데 이렇게 트레비를 보면은 조금 그늘진 모습은 있으세요. 그렇지만 앞으로 이렇게 지금 보니까 운세를 보니까 아마도 올 구월 달부터는 굉장히 더욱더 바쁘시고 내년에 가서는 좋은 일이 가득할 것 같습니다.
선생님, 근데 결혼운은 어떻게 나오세요?
음. 결혼은 아마도요, 음, 지금 이분이, 어, 오월생이잖아요.
네.
올해 임인년에는 그냥 인연이 있다 할지라도 스쳐가는 인연이라고 봅니다. 저는 내년에 서른셋에 가서 한 삼월달 지나면서 정말, 어, 나이가 좀 어린 사람은 아니에요. 조금 많은 듯, 많이 보이는 여자예요. 나이가 한두 살 많게 이렇게 보여요. 보이기는. 그런 분 배필이 나와서 아마도 가정을 이룰 것 같아요. 근데 내년에는 꼭 결혼한단 말은 안 나오네요. 만나서 한, 어, 한 이, 삼 년 결혼을 하고 싶어도 결혼을 하면은 또 주변에 또 팬들이 많지 않습니까? 이 연예인들은 또 결혼을 하면은 인기가 조금 떨어져요. 그러니까 우리 임영웅 저기 가수님 결혼을 좀 늦게 해요. 저도 팬인데, 어, 아마도 한 서른네 다섯 가야지만 그때 가야 평탄하게 꿋꿋하게 가정을 편하게 이룰 수 있는 그런 운기라고 저는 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. 고맙습니다.